코로나는 끝났다고 믿으셨나요? 하지만 지금 아시아 곳곳에서 다시 경고음이 울리고 있습니다. 방심은 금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코로나십구의 재확산 상황과 우리가 실질적으로 취할 수 있는 예방 및 치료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건강을 지키는데 꼭 필요한 정보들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태국에서 최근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급증했습니다. 태국 질병통제국에 따르면 단 일주일 사이 확진자 수가 두 배 이상으로 폭증했습니다. 오월 십일일부터 십칠일까지 일주일 동안 확인된 확진자는 무려 삼만 삼천삼십 명, 이는 전주의 만 육천 명대에서 두 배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입원 환자만도 천구백십팔 명에 달하고 그중 두 명은 안타깝게도 목숨을 잃었습니다. 방콕이 가장 많은 확진자를 기록했으며 특히 삼십 대 젊은 층에서 환자가 급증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노인층이나 기저질환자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태국 보건당국은 통제 가능하다는 입장을 유지하고 있지만 현지 의료계는 이를 우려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쭐랄롱꼰대 티라 워라따나랏 교수는 확진자 수가 십일 주 연속 급증하고 있으며 지금의 추세라면 다음 주에도 확진자가 두 배로 늘어날 수 있다며 장기화 가능성을 경고했습니다. 왜 지금 다시 확산되고 있을까? 이번 확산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사월의 송끄란 축제입니다. 태국 최대 명절이자 물축제로 유명한 송끄란은 대규모 인파와 이동이 집중되는 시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밀집한 공간에서 마스크 없이 물을 뿌리며 즐기는 모습은 감염병 확산에 매우 취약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이는 우리 일상과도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곧 여름 휴가철이 다가오고 국내외 여행, 축제, 콘서트 등 사람들의 이동과 모임이 늘어나는 시기입니다. 지금 이 상황을 결코 남의 나라 이야기로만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중화권 그리고 주변국들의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홍콩에서는 최근 한 달 사이 코로나로 인한 사망자가 삼십 명 이상 발생했습니다. 확진 비율은 일 년 만에 최고치인 십삼 점 육육 퍼센트에 도달했고 양성률이 급격히 오르면서 경계심이 다시 커지고 있습니다. 중국 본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양성률이 빠르게 올라가고 있으며 싱가포르 역시 입원자 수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즉, 아시아 전역이 다시 팬데믹의 그림자 아래 놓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백신은 여전히 중요한가? 많은 분들이 이미 백신 다 맞았는데 또 맞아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하십니다. 정답은 상황에 따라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고령자, 만성질환자 혹은 마지막 백신 접종 후 육 개월이 지난 분들은 추가 접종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엠알엔에이 기반의 개량 백신이 보급되고 있으며 변이 바이러스에 대응하기 위한 신규 백신도 계속해서 개발 중입니다.
태국 방콕시도 이미 백신 확보에 다시 나섰고 마스크 착용과 병상 확보 등 방역 조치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현실적인 예방 수칙, 과하지 않지만 확실하게. 첫째, 마스크 착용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실내 밀집 장소, 대중교통, 병원 등에서는 마스크를 습관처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의심 증상이 있을 경우 즉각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을 보호하는 최소한의 책임입니다. 셋째, 손 씻기와 개인 위생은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알코올 손 세정제를 휴대하는 것도 좋습니다. 넷째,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를 방문할 경우 가능하다면 야외를 선택하거나 짧은 시간만 머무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고령 가족이 함께 있는 경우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 다행히 코로나십구는 초기 대응만 잘하면 대부분 큰 후유증 없이 회복할 수 있습니다. 고위험군에게는 항바이러스제가 제공되며 증상이 심하지 않은 경우 대증치료와 휴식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증상이 있을 때 빠르게 진단받고 격리와 치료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가격리 기간 동안 무리하지 않고 휴식을 취하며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고 천을 잘 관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이번 재확산 사태는 우리에게 다시 한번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코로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우리는 여전히 대비할 수 있다. 일상을 지키면서도 방심하지 않는 것. 지나친 공포에 휘둘릴 필요는 없지만 현명한 준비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올여름 여행이나 모임을 계획하고 있다면 미리 예방 수칙을 숙지하고 가족 모두가 백신 접종 상태를 점검해보세요. 코로나십구는 여전히 우리 곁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태국과 중화권의 재확산 상황은 경고일 뿐 아니라 우리가 다시 경계를 늦추지 말아야 할 이유입니다. 백신, 마스크, 위생수칙, 그리고 신속한 검사. 이 네 가지는 앞으로도 우리가 지켜야 할 기본입니다. 건강은 스스로 지켜야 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가족과 지인들에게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지금의 작은 실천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